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매우 흥미진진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트로트 가수 안성훈의 역사적인 콘서트 소식입니다. YG 회장 양현석은 안성훈의 재능이 무려 200억 원에 달한다고 평가했다고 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. 최근 더 우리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오는 7월 1일 올림픽공원 SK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에서 안성훈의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이 콘서트에는 무려 5,000명 이상의 관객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특히 이번 콘서트는 YG 대표이사가 200억 원에 가까운 투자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양현석 대표는 안성훈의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재능을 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. 안성훈은 과거 불타는 트롯맨에서 공식적으로 탈퇴한 바 있습니다. 하지만 팬들은 안성훈이 트로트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 장르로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안성훈은 2019년 발매된 히트곡 어차피 잊을 거면서로 이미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. 이번 콘서트에서는 안성훈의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YG 회장은 안성훈에게 YG 입사를 권유하며 그의 재능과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. 또한 국제시장을 겨냥한 계획까지 언급되었습니다. 안성훈의 이번 콘서트는 그의 인기를 더욱 끌어올리고 그의 무대에서의 성장을 기대하게 만듭니다. 팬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응원과 사랑으로 안성훈이 더욱 빛나는 무대를 선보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안성훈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여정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